왔어요.
여기 다 먹였어?
오, 귀엽다. 자요.
자? 어.
아유야.
이마 봐, 너무 예쁘다.
어머, 너무 귀엽다.
아유, 형 오자마자 이렇게 계속.
일하시네.
어.
<laughs>
아이 뭐.
귀엽다.
자, 그러면은 형 지금 진짜 해야 될 일이.
응. 뭐?
<laughs> 있지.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어?
이제 해야지. 백일상 해야지.
좀.
아, 형은 좀 쉬어 그러면.
그래, 좀 뭐.
너 쉬어. 그 나랑 혜진이랑 할게 알았어.
아, 이거 내가 할 거 있으면 얘기해.
아니 좀 쉬어, 쉬어, 쉬어.
자, 김선달 좀 쉬어.
물티슈 어디 갔어, 오빠?
뭐?
물티슈.
물티슈? 저기지.
새거 말고요.
다 썼지, 있던 것들은.
아, 그래?
어.
광규는 보고 있어도 왜 이렇게 <laughs> 느낌이 있냐.
지금 광경 힘드니까 너가 이거 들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가 이거 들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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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니, 왜 그래?
야, 성국아. 아, 너 살아있네, 예능감이.
아니, 왜 그래?
야, 말을 그렇게 하냐. 야, 여전하네.
<laughs> 아니, 형, 잠깐 쉬라니까.
여전하네. 아, 진짜.
형, 잠깐 쉬라니까.
와, 깜짝 놀랐네. 와, 나 진짜.
저기다가 이제 차릴 거구나.
저렇게 우리끼리 그냥 집에서 이렇게 하려고요.
아, 저 위에다가?
네네. 거기다 놔둬보고, 형.
어.
그 광경이 형 좀 쉬어. 혜진 일로 와, 나랑 저거 들자.
그래, 아, 내가 할게.
아니.
내가 딱 할게, 내가.
아니.
아. <laughs>
아, 나.
내가 저 들고 올 테니까 거기다가 이제 세팅을 할 거야.
네.
이 소품들을 보내주거든.
아, 시윤이가.
이 사진 봐봐봐요. 사진 봐봐봐.
어?
요런 것도 이렇게 보내주거든.
아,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꾸며서 이렇게 애기 놓고 사진 찍는 거야.
아, 그거대로 이렇게 좀 놓는 거지?
이게 뭐야? 나무소반 떡 받침대 테이블보.
이게 구매를 하면은 저렇게 소품을 보내주죠.
와. 맞아.
어.
돼요, 돼요.
식탁보도 보내줘요.
네, 네, 돼요.
다 보내줘.
와, 좋다.
아, 저런 것도 보내줘?
네.
네.
어.
이거 입히나 보다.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아, 100일은 나도 처음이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딱 해놓으면 되겠다.
그렇지, 그렇지.
이 달 항아리가
그림.
이게.
항아리 여기
광규 저거 뜯으러 간다.
아, 좋아하구나. 와.
냄새.
위치 봐봐. 여기 괜찮아? 여기?
네.
아니, 애기 옆으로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이쪽. 이쪽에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할까, 차라리?
네.
얘를 그러면 이렇게 옆에다 할까?
살짝 위에. 냄새 난다.
지금 애기 자는 거야?
응.
네.
애기 똑바로 안
응, 똑바로 안 쓰네.
어허, 이거 참.
그리고 저기다가는 사과랑 귤 갖다 놓고.
응.
어.
사과, 귤.
나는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네.
이것도 열어볼까?
도와주러 온 거니까.
떡. 아, 이 떡이 너무 포장이 예쁜데 이걸 풀기가 아깝다. 그지요?
어? 그러니까.
음.
아, 포장이 너무 이쁘게.
어디다 굽는 거지?
이름은?
우와. 맛있겠다.
이게 수수?
네. 맞을걸요?
몸둘 바를 몰라 하네.
그러니까.
또 가만히 있긴 뭐하고.
그러니까.
근데 아내도 좀 그렇겠어.
앉아 있기도 그렇고.
아니, 우린 편해요. 우리 셋은 편해. 보는 사람들이 이제.
그래? 셋은 편한 거 맞아?
안 편해 보이는데.
셋이 여행 간 적은 없죠?
여행 간 적은 없어요.
그건 염장 지르는 짓이지.
캠핑.
셋이 가고.
광규 씨가 안 갈 거야.
<laughs>
뭐
장난감들?
장난감.
아이 물건들.
내가 놀러 오던 곳인데.
진짜 어쩔 줄 몰라 하는구나.
<laughs> 맛있겠다. 먹고 싶다.
세 개 이렇게 할까? 5개, 3개. 어, 애기 운다. 나 데리고 와야겠다.
울어요?
아유, 일어났어. 아유, 그래, 그래.
아, 애기가 굉장히 부드럽게 운다.
<laughs> 울 때는 엄청나게 울기도 해요.
아니, 앙칼지게 울 나이 아닌가? 울 때 아니야?
얘는 밥 안 주면.
응.
귀여워라. 어떡하니 너.
배고파서 일어났나 봐.
저거
된 거야?
뭐 이제 옷 갈아입힐까요? 제시우 까꿍 까꿍.
아, 또 틀어야 돼?
배고픈가 봐.
왜 그러지?
좀 틀어도 돼요. 자, 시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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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훈아.
우와, 저거 하나 보여줬는데 바로야? 우와, 대박.
그건 뭐야?
시윤이 책이요.
애기 책.
아, 그거 보고 멈추는 거야?
어, 애기들 책.
어, 신기하다.
어.
만세.
이거 봐.
제시우 만세.
시윤아, 큰아버지다 힘들다. 조금만 참아줘라.
아,
시우 다 했어, 다 했어. 팔,
진짜 자불안석이다.
아, 내가 참 백일잔치를 하고 있고 내 백일잔치에 광경이 와서 혼자 사진을 찍고 있다니.
나는 왜 울는지 모르겠네.
아,
또 배워놔야지 이런 것도.
그래요. 잘 배워놨다가.
나도 환갑잔치를 셀프로 해야겠네.
뭐야.
백일상으로 환갑잔치.
<laughs> 손도 뭐 어쩔 줄 몰라해.
이게 참 상황이 다르니까 환경이.
이게 천천히 천천히 벌어졌으면 모르겠는데 1년 반 만에 1년 반 만에 이 모든 게 지금 벌어져갖고.
그래, 너무 갑작스럽게. 그러니까 너는 이제 익숙해졌는데 광규 씨는 아직도 그 시간을 다 못
익숙하지 않은 거지.
그쵸, 그쵸.
따라온 거야 아직.
아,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형, 형. 애를 안고 있으면 되겠어.
이제 애기 안 울려고 하나 보다. 광규 씨가.
어. 이제 알아서 소독해가지고 와서.
아, 이제 준비됐다.
아버지 뭐 하시노? 어?
손 닦고 왔어요?
아, 혹시나.
<laughs> 아니 갑자기.
아, 혹시나. 혹시나 만일 수도 있으니까.
알았어.